<laughs> 일곱 언덕의 검투사라는 건 다들 이렇게 약해 빠졌나? 이렇게 성대한 피날레에서 겨우 이 정도 연기로 사람들을 즐겁게 해줄 수 있겠어? 그래. <laughs> 이 정도는 돼야 피날레에 어울리는 공연이지.
칼에는 눈이 없으니 이자는 나한테 넘겨라. 어서 도망가.
어? 황령에 이렇게 사람이 없었나? 장님 한 명만 보내다니.
금조의 중죄인 스카. 어차피 잡힐 몸. 일찍 포기하면 덜 고통스럽게 해주지.
하, 이런 거대한 연극에서 나만 일찍 퇴장할 순 없지.
내가 받은 명은 생사 여부와 상관없이 널 데려가는 것이다. 그리고 난 널 산채로 데려갈 생각은 없어. 네 목숨은 내가 거두마.
넌 너무 늦게 왔어, 황령이. 흑조 아래 그가 다시 세상에 나타날 거다. 모든 희망이 무너져 내릴 거야.
말이 많군. 스친 것뿐이야. 괜찮아. 재밌군. 부르면 반드시 오리. 이 검을 빌려 천지를 바꾼다. 한 번으로 충분하다.
이 검을 빌려.
다들 하나같이 조수에만 정신이 팔려있군. 하늘 위의 위협은 눈치채지도 못한 채 말이야. 파멸은 <laughs> 약속대로 찾아온다!